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어, 영어 온라인 수업을 해야 될 시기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천이십 년도 어, 유월 모의고사 영어 고이 고등학교 이 학년 이십삼 번, 이십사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서 알게 됐겠지만 온라인 수업에 진행되는 내용을 좀 더 심화해서 오프라인 수업에 할 생각이에요. 하지만 적어도 여러분이 어, 온라인 수업 시간 동안에 지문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합니다. 지문의, 지문을 사실 소리내어 읽고 그 다음에 지문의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되어 있어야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좀 더 어, 효과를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러니까 어, 먼저 선생님이 읽어주는 걸 잘 듣고 혼자서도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해석되는 부분을 반복해서 보거나 하면서 충분히 문장을 이해하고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십삼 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부터 읽어보겠습니다. A child whose behavior is out of control improves when clear limits on their behavior are set and enforced. However, parents must agree on where a limit will be set and how it will be enforced. The limit and the, the consequence of breaking the limit must be clearly presented to the child. Enforcement of the limit should be consistent and firm. Too many limits are difficult to learn and may spoil the normal development of autonomy. The limit must be reasonable in terms of the child's age, temperature, temperament, and developmental level. To be effective, both parents and other adults in the home must enforce limits. Otherwise, children may effectively split the parents and seek to test the limits with the more indulgent parent. In all situations, to be effective, punishment must be brief and linked directly to a behavior. 여기까지 읽었어요. 자, 여기서 두드러지는 내용은 I라는 거죠. I가 자주 보인다. 자, 우리가 여기 주제로 적절한 걸 고른다고 할 때는 여기서 자주 반복되는 단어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어, 뭐 한번 쭉 읽고 나서 주제를 찾으면 좋겠지만 어, 언제나 추천드리는 방법은 어떻게? 먼저 보기를 보라는 겁니다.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일 번 Ways of giving reward and punishment fairly. 자, 여기서 다루고 있는 건 뭡니까? 보상과 처벌 두 개 다. 이 번 Considerations when placing limits on children's behavior. 아이들의 행동에 있어서 어떤 제약을 가하는 것에 있어서의 어떤 고려할 점. 삼 번 Increasing necessity of parents' participation in discipline. Discipline 하면 훈육이라는 뜻입니다. 훈육. 훈육.
예, 교육과 비슷한 거죠. 어떤 습관 같은 것을 가르치는 것. 그리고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고 말하고 잘한 게 있으면 칭찬하는 것. 그것이 훈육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부모의 훈육의 어떤 필요성. 필요하다. 왜? 점점 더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려나 봐요. 사 번 Impact of caregivers personality. 자, caregiver 하면 돌보는 보육자, 양육자입니다. 양육자의 어떤 성격이 어, 아이의 발달에 미친 영향. 자, 오 번 아이가 뭐 하도록, 그 사회적으로 올바른 일을 하도록 어, 돕는 것에 있어서 복도, 어떤 그 격려하는 것에 있어서의 그 이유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먼저 읽었다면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주로 나오는지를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서 자주 나오는 내용은 I 그리고 limits죠. 그렇죠? 그걸 염두에 두고 한번 문장을 읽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child whose behavior is out of control. 어떤 아이가 있죠. 이 문장은 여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해 보여서 이렇게 어, 하이라이트 해놨습니다. Out of control, 통제를 벗어난, 제멋대로 이 말이죠. 그, 그의 행동이 통제를 벗어난 아이. 자, whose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문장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child를 수식하고 있죠. 아이, 그 행동이 통제를 벗어난, 제멋대로인 아이는 improves, 개선된다, 발전한다 입니다. 언제요? When clear limits on their behavior. 그 아이들의 행동에 있어서 제약을, 명확한 제약이 어떻게 됐을 때, are set, 정해지고 enforced, 강제되었을 때 말입니다. 정확하게 제약이라는 게 무엇인지 부여가 되고요. 그걸 또 이건 이건 너가 넘어서는 안 될 선이야 라고 말해주는 누군가 외부의 자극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 아이가 improve, 발전한다, 개선한다, 이 말은 성장한다는 말이겠죠. 그러나, 자, 그러나에 나, 나왔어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그러나 이후에 나올 내용을 예상해 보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한이 너무 복잡하면 안 돼. 아니면 제한이 강제되지 않는다면 뭐 이런 게 가능한 겁니다. 그걸 보면서 어떤 게 나오는지 미리 상상하는 게 좋아요. However를 보면서. 자, 그러나 parents must agree on, 부모들이죠. 예, 보통 우리가 부모들을 우리는 그 복수로 사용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부모님이 한 명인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는 a parent라는 단어를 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부모가 두 명인 것을 가정하고 두 명의 부모를 부모들이 agree on, 어디 어디에 있어서 합의해야 된다는 거죠. 반드시 그래요. 어디에 대해서 where the limit will be set. 여기가 하나 묶이고요. And how it will be enforced, 이게 묶입니다. 제한이라는 것, 제약이라는 게 어느 선에서 정해질지, 어디에 정해질지. 자, 여기서 어디라는 말을 좀 헷갈릴 수가 있겠지만 제약이라는 것이 어, 이렇게 어, 이미지를 그려보면 되겠죠.
어떤 제약이 없으면 무한한 공간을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아이의 행동이라는 것이 움직일 수 있는 어떤 폭을 생각한다면, 맞죠? 어, 여기에 지점, 네. 요 정도 지점이니까 어떤 무한하다고 할 수 있는 어떤 그 어떤 활동의 범위에서 아이가 할 수 있는 활동의 범위를 정해주는 것. 그냥 장소로 받아도 되겠죠. 자, 그리고 how it will be enforced. 그것이 어떻게 강제될지. 자, 여기서 it은 뭐예요? 여기서 it은 나온 건 일단 바로 앞에 찾아봐야 되겠죠. 바로 앞에 나오는 중에 a limit, 이 단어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 제한이라는 게 어떻게 방법을 말한 겁니까? 자, 범위와 버, 제한의 범위와 제약의 범위와 제약이 이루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 뒤에 나오는 내용은 그 범위가 어때야 되고 제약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제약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설명이 되겠죠. The limit and the consequence of breaking the limit. 주어가 두 개입니다. 제한과 한계와 제한, 어떤 제한을 어기는 것의 결과, consequence 하면 결과라는 뜻입니다. 결과. 결과는, 자, 여기 브레이크를 하나 써놨어요. 브레이크라는 것은 어떤 연결된 무언가를 끊는다라는 걸 말해요. 이런 좋은 예가 박스를 개봉할 때 break the box라고 쓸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쉬는 시간 break time이잖아요. 연결된 어떤 타임을 끊어내는 것. 그래서 휴식 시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타, limit, 제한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제한을 어기는 것이 깬다는 건 그것의 결과는 must be clearly, 명확하게 presented, 제시되어야 된다. 보여주, 보여주어, 보여줘야 된다. 제시되어야 되는 누구에게? 아이에게. 그렇다는 겁니다. 자, 이게 limit이고 이게 결과야. 뭐가 있을까요? 밥을 먹다가 숟가락을 던지면 그날 밥과 간식은 없다. 뭐 이런 식이 되는 거겠죠. Enforcement of the limit, 제한에 있어서의 어떤 강제, 맞죠? 강제, 제한을 어떤 강요하는 것은 should be consistent. Consistent 하면 일관되는 이 말입니다. 일관되는 혹은 지속적인 이 말이에요. Consistent. Firm은 명백한인데 완고한, 확고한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으로 봤으면 계속돼야 되고 태도로 봤을 땐 완고하게 굽힘이 없어야 된다는 말이죠. 너무나 많은 limits. 자, 한계. 제한이 너무 많은 것은 difficult to learn. 배우기 어렵다. 그러니까 너무나 제한이 많으면 배우기 어렵고 어떻게 할 수 있다? 자, 동사가 두 개예요. Are difficult. 비동사, 형용사, may spoil. 두 개가 하나의 주어에 묶여 있습니다. 망칠 수도 있어요. Spoil은 망치다, 버리다 이 말입니다. Normal development of autonomy. 너무 제한을 많이 두면 일단 배우기 어렵고 일반적인 혹은 전, 정상적인 이 말이죠. Normal 하면 정상적인.
Development니까 발전입니다. 뭐의 발전이? Autonomy, 자율성입니다. 우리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을 지어야 되는 어, 힘이 있어야 돼요. 그걸 autonomy라고 하죠. 그런데 아이에게 너무나 많은 제한을 가하면 어떻게 아이가 스스로 할 줄 모르게 되니까 너무 많은 제한을 주는 것도 좀 안 좋다라는 겁니다. The limit must be reasonable. 자, 그리고 한계라는 것은 reasonable, 합당해야 된다, 이성적이어야 된다. 음, 이 말이죠. 합당해야만 해요. 어떤 관점에서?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 아이의 나이, 아이의 성향, temperament 하면 어, 음, 아이의 뭐 성격보다는 이제 성향 요 정도에 가깝습니다. 타고난 어떤 기질, 예, 요 정도에 가까워요. 뭐 성격과 비슷하긴 한데 그걸 좀 구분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또 뭐에 발전적 단계. 이 발전 단계라는 것은 아이가 우리가 어, 어린아이부터 어른 돼까지 여러 가지 발전 발달 단계를 거치는데 그 발달 단계에서 어떤 이냐 이걸 살폈을 때 합당해야 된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어, 네 살, 네, 세 살짜리에게 밥을 숟가락으로 안 먹으면 밥을 안 주겠다 이러면 지나친 거잖아요. 맞죠? 아이의 나이나 아이의 발달 단계를 고려하지 못한 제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발달 단계나 제약을 고려해서 limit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To be effective, 효과적이려면, 뭐가 효과적이려면, 그 제한이라는 것이 효과적이려면 both parents, 두 부모 다 must enforce limits, 그 제한을 강제해야 된다. 어떤 걸 말하겠어요? 엄마는 제한을 가하는데 아빠는 몰래 아이를 봐준다거나 하는 거죠. 네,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근데 부모만 그런 것이 아니라 and other adults, 또 다른 어른들요. in the home, 가정에 있는 또 다른 가, 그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limit에 대해서 어, 대해야 돼요. 하지만 되게 이게 어렵긴 하겠죠. 그렇지 않다면, 자, 이런 거는 우리나라 말로 써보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다면 뭐다? 부모와 집안에 있는 어른들이, 맞죠? 똑같이 어, 제한을 강제하지 않는다면 이 말이겠죠. 아이는 어떻게 할 수 있다? 효과적으로 부모들을 나눈다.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를 대할 때가 다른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한다? Seek to 찾는 거죠. Test. Test the limits니까 어떤 여기 limits는 여기 아이에게 주어진 제한과는 좀 다르죠. 어떤 한계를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누구와 또 뭐 훨씬 더 어떤 사람 더 어떤 사람 멋대로 좀 내두는 좀 허용적인 부모와 어, 한계를 시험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원래 엄마는 그 하루 동안 과자를 어, 단 거를 하나만 먹게 하는데 한 가지만, 아빠에게 가서 이 단계를 단 거를 뭐 하나 더 혹은 반 개만 먹으면 안 되냐, 혹은 내일 걸 오늘 먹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한계를 조정하려고 하는 거죠.
In all situations, 모든 상황에서 to be effective, 효과적이려면 punishment, 처벌이라는 것은, 여기서 처벌이라는 건 뭡니까? 앞에 나온 이 제한을, 한계를 깨어냈을 때, 학, 아이가 지키지 않았을 때 가해지는 어떤 벌을 말합니다. 그것은 must brief, 간결하고 간결하고 간결하다는 복잡하거나 길지 않고 짧고 간단하다 말입니다. 그리고는 또 어떻게 된다? link to. 자, 도, 이 주 비동 비동사 부분에 다 걸리죠. Be brief and be linked to입니다. 연결돼야 된다. 직접적으로 어디에? 행동에 연결돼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아이가 뭐 뭐가 있을까요? 어, 밥을 안 먹는다. 그러면 밥을 안 먹는 것과 관련해서 그에 대한 처벌을 줘야 되는데 어, 그것과 연결되지 않는 얼토당토안한 걸 이 처벌로 하게 되면 옳지 않다라는 말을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십삼 번까지는 여기까지고요. 이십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주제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밑에 그 보기가 뭔지 한번 볼까요? 보기를 보면 보기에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밑줄을 좀 그어놨죠. 어, 중심된다고 생각하는 명사를 한두 개 정도 그어놓는 게 좋습니다. How can you tell original from fake? 가짜로부터 진짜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여기서 tell은 말하다라고 보단 구분하다라고 하는 게 더 좋겠어요. Exploring the materials of ancient pottery. 고대의 토기의 material, 재료라고 하게요. 재료나 원료를 탐구하는 것. Origins of inventions, 발명품들의 어떤 기원, 절대 끝나지 않는 여행. 과거로부터 배운다. 더 나아, 더 나아, 더 나아지기 위해서 변화한다. Science as a driving force. 이 driving force 하면 그 동력이라고 보면 됩니다. 동력. 과학은 뭐다? 인간의 문명화의 어떤 동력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사실 시간이 충분하다면 이게 주제일 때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될지 생각해 보면 좋아요. 머릿속으로. 하지만 여러분은 문제 풀 때 그런 시간은 없겠죠. 자, 만약에 이렇다. 그럼 여기 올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How라고 되어 있으니까 fake는 이런 특징이 있어. 하지만 오리지널 이런 특징이 있어. 그러니까 오리지널을 이런 특징을 발견하면 너는 fake로부터 오리지널을 구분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글이 돼야 되겠죠. Exploring the materials of ancient pottery. 자, 이런 경우에는 아마도 이렇지 않을까요? Ancient pottery는 이런 걸 말해. 자, 이런 ancient pottery에는 여러 가지 재료가 쓰였는데 그 재료들이 왜 그런 재료였냐면 ancient, 고대 시민, 고대인들이 어디에 살았기 때문에? 강 주변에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흙 같은 거라서 그래. 그래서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졌냐에 따라서 pottery, pot의 색깔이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발명품의 기원, never-ending journey, 끝나지 않는 여행. 자, 발명품의 기원이라는 건 아주 아주 시간 오래 걸, 건, 오래오래 기, 거슬러 간다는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보다 언제가 정말 정확한 기원인지 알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겠죠. 사 번, learn from the past, change for the better. 자, 여기서는 과거로부터 배운다니까 과거의 어떤 중요한 혹은 발전적인 사례를 말해주게 줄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 빛, 여, 이 과거의 이런 사례 봤을 때 우리도 어떻게 이걸 기, 기점 삼아서 이때를 어떤 어, 교훈 삼아서 우리도 한번 변해보자 라는 식의 글이 되겠죠. 자, 과학이 동력이 된다. 뭐에? 인간의 어떤 시, 어떤 civilization, 문명화입니다. 자, 인, 이런 경우에는 인간의 문명화는 이런 이런 특징이 있죠. 우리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문명화를 이루어왔습니다. 그때 가장 도움이 된 게 뭐다? 바로 과학이다. 과학이 어떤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런 역할, 저런 역할, 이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일이, 길이 정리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예상하기에 맞는지 이 지문을 보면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눈으로 같이 읽도록 해볼게요. Many inventions were invented thousands of years ago, so it can be difficult to know their exact origins. Sometimes scientists discover a model of an early invention, and from this model, they can accurately tell us how old it is and where it came from. However, there is always the possibility that in the future, other scientists will discover an even older model of the same invention in a different part of the world. In fact, we are forever discovering the history of ancient inventions. An example of this is the invention of uh, the invention of pottery. For many years, archaeologists believed that pottery was first invented in the Near East, around modern Iran, Iran, where they had found pots dating back to nine thousand, nine thousand B C. In, in the nineteen sixties, however, older pots, pots from ten thousand B C were found on Honshu Island, Japan. There is always a possibility that in the future, archaeologists will find even older pots somewhere else. 자, 답이 뭔지 아시겠나요? 자, 보겠습니다. Many inventions, 많은 발명품. 여기서 발명품을 중요하다고 생각할 건 아주 오래된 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데 언제만으로는 잘 알기 어려운 거 있죠. 뭐 바퀴, 어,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뭐 어, 칼, 아, 빵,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오래된 발명품을 말하는 거예요. 이 맥락에서는. 자, 많은 발명품들이 발명되었습니다. 예, thousands of years ago. Thousand 하면 천이잖아요. 수천을 말하죠. 수천 년에, 수천 년 전에 발명되었어요. 그래서 그것은 어렵습니다. 인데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겠어요? To know their exact origin. 여기 말하는 to know 이하가 되겠죠. To know exact origin에서 여기 동사 부분을 가리키는 겁니다. 아는 것은, 그들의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은 그 발명품들을 말하는 거겠죠. 발명품들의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은 어렵다. Sometimes scientists discover a model of an early invention. 자, 때때로 과학자들은 발견한다. Model, 모델이죠. 어떤 뭐 시제품 같은 거, 견본 같은 거 of an early invention. 초창기의 발명의 어떤 모델을 발견해요. 그리고는 from this model, 이러한 모델로부터 과학자들은, they는 과학자들이겠죠. Can actually accurately, 정확히 tell us, 우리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알려줄 수 있습니다. How old it is, 그게 얼마나 되는지. 자, 그러나, 자, 그러나가 왔으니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말해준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뭐 어, 중요하게 말해봤자 뭐 되게 중요한 건 몰라 뭐 이런 식이 되는 게 가지 가능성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There is always the possibility. 항상 어떤 가능성이 있어요. That 이하라는 가능성. 그래서 동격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수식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뒤를 보면 미래에 다른 과학자들이 발견하게 될 것이다라는 가능성. 뭐를요? An even older, 훨씬 더 오래된 모델이죠. Of the same invention. 같은 발명의 훨씬 더 오래된 모델을 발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예를 들면 한번 생각, 상상을 해볼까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이 종이를 발견한 거죠. 종이의 원형이라 하는 걸 발견한 겁니다. 책이라 할 거예요. 책의 원형이라 할 만한 걸 발견한 거죠. 와우, 이게 기원전 구천 년경에 만들어졌어. 그런데 이라, 이런, 이렇게 발견하도 어떤 가능성이 있다? 만 년 전에 만들어진 책을 발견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정확하게 어떤 발명품의, 어, 발명품이 최초로 만들어진 때를 알기는 좀 어렵다. 단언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아, 예, 자, a model in the, in the, in the same invention in a different part of the world. 어디에서? 세상, 우리 지구의 다른 부분에서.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발명된, 발견이 됐는데 나중에는 뭐 일본에서, 아프리카에서 이 책이라는 어떤 발명의 더 이전 형태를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we are forever, 우리는 영원히 발견하고 있는 것이다. History of ancient inventions. 고대의 발명의 어떤 역사를 계속해서 발명, 어, 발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제 글이 다 나왔습니다. 왜냐? 뒤에 example of this 얘가 나오기 때문에 얘 이전에 이제 다 나와버렸죠. 그럼 사실 여기서 얘를 보지 않고도 사실 맞출 수 있어요. 그렇죠? 요거, 요거죠, 요거. 그렇죠?
발명의 어떤 기원을 찾는다는 건 참 끝없는 이 여정이다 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우리는 근데 얘도 봐야 되겠죠. 이것에 의해, 자, 이것이라는 건 뭡니까? 여기서 이것이라는 건 우리가 어, 끊임없이 어, 새로운 발명품을, 어, 발명의 어떤 기원을 계속해서 발, 찾아가고 있는 중이다라는 그런 예, 앞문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냐면 그 예가 뭐냐면 pottery, 도자기 혹은 토기의 발명이죠. 수년 동안 예, 고고학자들은 archaeologists, 고고학자들 믿었어요. Pottery was first invented. Pottery가 어, 발명되었다고요. In the near Near East. Near East는 근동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뭐 Middle East, 중동은 좀 되게 익숙한데 near는 가깝다, 근이라서 근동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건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Around modern Iran. 이란 근처의 어떤 지역에서 발명되었다고 믿었어요. 그 이란 지역은 뭐다? They had found pots. 과학자들이겠죠. 어, 여기 나오는 정확히 말하면 고고학자들이 찾았던입니다. 자, 여기 시제에 주의할 것은 뭐예요? 여기는 믿었다인데 맞죠? 그 사람들이 pot을 파도한 건 뭐? 이 일보다 더 과거이기 때문에 시제를 이렇게 썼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뭐 시험이 아니라면 괜찮지만 시험을 준비한다고 하면 잘 봐두면 좋습니다. 그 사람들은 pots, 도기를 발견을 했습니다. 아, 도기는 어떤 도기들이다? Dating back, dating back은 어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다입니다. To 어디까지? BC 구천 년 전, 그러니까 어, 구천 년 전까지, 어, 그러니까 기원전 구천 년이죠. 예수님 태어나기 구천 년 전, 태어나는 시점으로 구천 년 전까지 올라간다. 그런 pot을 발견했다는 거야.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에 맞죠? Older pots from ten thousand BC. 자, 만 년이에요. 이거보다 무려 천 년이 더 앞서는 더 오래된 pot이 발견됐습니다. 어디서? 혼슈 Island, Japan. 일본의 혼슈 섬에서 발견됐다는 거죠. There is always a possibility. 똑같은 말을 또 합니다. 가능성이 있다. 항상 뭐 미래에 고고학자들이 더 오래된 pot을 다른 데서 발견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어떻다? 우리는 어, 이 어떤 발명품의 기원이 되는 어떤 모델을 정확하게 이미 찾았다고 말하기가 어렵다. 계속해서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수업 열심히 들었겠죠? 듣, 제대로 듣지 못했다면 어, 진도와 상관없이, 진도 기록되는 것과 상관없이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